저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군입니다. 저는 지금 어디에 나와 있느냐? 그 연수동에 위치한 봉재산인데요. 봉재산에 보면 이렇게 벙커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되게 지금 여름이나 수풀이 우거져 갖고 지금 되게 으스스하죠. 근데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갖고 왔어요, 다행히. 지금 모기가 엄청 많아요. 벌레들이 엄청 많아. 안녕하세요. 어? 이런데 보면은 막 이게 시체 같은 거 있고 막 그런데 지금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아하. 아, 벌레들 엄청 많아. 아하. 이거 왜 이렇게 보게 해놨지? 여기는 나가는 입구, 다른 입구가 있고, 이렇게 해서 옛날에 쓰던 탁자가 있고, 벙커. 이 벙커들이 인천 바다 쪽에 해안가들이 많다 보니까 초소로 많이 사용들 됐어요. 깨끗이 사용하고 편히 쉬다 가세요. 침대로. 이 누가 살았었나봐. 이 침대가 있네. 여기서 벙커를 해서 경계를 하고 총을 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네요. 아까 처음 들어올 때는 무서웠는데 들어오니까 또 아무것도 없네요. 네, 전쟁에서 호국 영령들 전쟁에서 하셨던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나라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봉재산 벙커에서 태군이었습니다. 무서워. 무적!